자, 일 번 문제는요, 기본 문제죠. 일 번 문제 저량 변수는 그랬네요. 저량 변수. 그러면 저량에 해당되는 거. 자, 자산 저량입니다. 투자. 투자 지출 유량입니까? 저량입니까? 유량. 유량이잖아요. 자, 임대료 수입. 수입은요. 유량, 저량? 유량. 신규, 유량. 통화량, 저량, 주택 재우량, 저량. 그래서 세 개입니다. 답은 삼 번. 자, 일 번 문제는 유량과 저량 구별하는 거. 이건 뭐 기본 문제니까 여러분 이제 암기상 되는 거예요. 자, 이 번 문제로 갑시다. 자, 틀린 거 그랬네요. 이 번 부동산 수요량의 변화에 관한 설명을 틀린 거 그렇습니다. 일 번 부동산 수요자의 소득이 변하여 동일한 가격 수준에서 부동산 수요 곡선이 이동했다면 이를 부동산 수요 변화라고 한다. 이 번 아파트 가격에 대한 기대 변화는 아파트 가격에 대한 기대 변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다, 하락한다, 기대 가지고 있다고 그러죠. 그럼 이건 아파트 수요 곡선 자체를 이동시킨다. 오엑스, 오. 삼 번 단독주택 가격 하락은 단독주택 가격 하락했습니다. 그럼 대체 관계에 있는 아파트 수요 곡선 자체를 이동시킨다. 오엑스, 오, 오잖아요. 이건 수요 변화, 수요 곡선 자체를 이동시킨다. 구체적으로 가면 단독주택 하락했습니다. 단독주택 가격 하락. 그럼 아파트 수요는 증가 감소? 감소, 감소. 대체재 가격과 해당 수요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단독주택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그럼 단독주택 많이 사겠지. 그럼 아파트 수요는 감소. 이렇게. 자, 사 번 아파트 임대료 변화는 아파트 수요곡선 상의 변화를 초래한다. 오엑스, 오. 맞습니까? 오, 맞네. 임대료 변화, 가격 변화인 거죠? 그러면 가격 변화는 수요량의 변화, 수요곡선 상의 변화를 초래한다. 오 번 수요곡선의 이동으로 인해 수요량이 변하는 경우에 이를 부동산 수요량의 변화라고 한다. 오엑스, X. 무슨 변화? 수요 변화. 수요곡선 이동이 있습니다. 수요 변화. 답은 오 번. 자, 삼 번 문제로 갑시다. 자, 옳은 것 그랬네요. 일 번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 대체재인 오피스텔 가격이 하락한다. 오엑스, X. 두 재화가 대체 관계에 있으면 한 재의 가격이 올라가면 다른 재의 가격도 만다? 올라간다. 자, 가격이 하락이 아니라 가격이 상승. 이렇게. 자, 이 번 아파트와 단독주택 관계가 대체재라고 가정할 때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 단독주택 수요가 감소하고 단독주택 가격이 하락한다. 틀렸죠. 두 재화가 대체재면 한 재의 가격이 올라갔다. 대체가 올라갔다. 다른 재의 수요 증가. 다른 재의 수, 가격 상승. 두 재화가 대체재 관계에 있다면 한 재의 가격이 올라가면 다른 재의 가격도 올라가게 돼 있다. 삼 번 대체재 가격 하락은 아파트 수요 수는 우측 이동 요인이다. 대체재가 하락했네요. 대체가 하락하면 그러면 아파트 수요는 증가 감소? 감소. 그래서 우측 이동해라 좌측.
그죠? 사 번 아파트와 빌라의 관계가 보완재라고 가정한다면, 억지를 부린 거죠. 아파트와 빌라가 보완재가 될 수 없지만 보완재라고 가정한다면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면, 이거 보완재가 하락인 거죠. 보완재 가격. 그 빌라의 수는 증가한다. 오엑스, 오, 오죠. 부자가 보완재면, 그럼 이거 배웠잖아요. 보완재 가격. 그럼 보완재 가격이 뭐였습니까? 하락했잖아요. 하락. 그럼 해당자, 해당자의 수요는 증가, 감소? 증가. 증가. 자, 보완재가 하락, 해당자 수요 증가. 자, 이거 했잖아요. 이거 외우라겠잖아요. 대체재 가격. 대체재 가격 상승하고, 대체재 가격 상승하고, 보완재 가격. 보완재 가격 하락이 해당자, 해당자의 수요를 뭐한다? 증가시킨다. 이거잖아, 이거. 어? 자, 그럼 답이 몇 번입니까? 사 번. 사 번이 답입니다. 사 번. 맞나요? 네, 사 번이 답이다. 자, 오 번. 보완재 가격 상승은 아파트 수용수를 우측이동시킨다. 보완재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보완재 가격과 해당자의 수는 같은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대체재가 같은 방향하는 거고, 그 보완재 가격이 올라갔어요. 그럼 해당자의 수요는 증가, 감소? 감소. 감소. 그러니까 우측이동, 좌측이동? 좌측이동. 이렇게. 그래서 답이 몇 번입니까? 사 번이 틀렸습니다. 사, 사 번이 옳은 말입니다. 자, 이제 사 번 문제로 가볼까요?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 갑시다. 수요곡선 우측이동 요인 그랬습니다. 우리는 수요곡선 우측이동 이거보다는 수요 증가 요인이 훨씬 더 우리 빨리 다가온다고. 그러니까 수요곡선 우측이동 요인 찾아라. 그러면 수요 증가요인 찾아라. 수요 증가요인 찾아라. 수요 증가요인. 정상기를 가정했습니다. 실질소비도 증가, 수요 증가. 자, 밑으로 갑시다. 사회적 인구 감소, 수요 감소. 선호도 감소, 수요 감소. 아파트 담보대출 금리 하락, 수요 증가. 건축 원자재가 하락, 이거는 수요 아니라 공급이요, 공급. 공급 증가. 이걸 찾으면 안 되지. 오케이? 아파트 가격 하락했습니다. 아파트 하락은 수요 곡선 상의 점유이동이에요. 그러니까 아파트 하락이 수요 곡선 우측 이동, 좌측 이동은 전혀 상관없다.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 상승, 아파트 하락, 아파트 가격이 변했습니다. 수요량의 변화, 수요 곡선 상의 점유이동. 그래서는 답이 될 수 없죠. 이거는 수요량의 변화니까. 수요 곡선 상의 점유이동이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절대로 답이 될 수 없는 게 요, 건축 원자재가 하락하고 아파트 하락, 이 두 개는 답이 될 수 없다. 선생님, 그러면 여기 상승이면 답이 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다. 답이 될 수가 없다. 아파트 가격 상승 하락은 아파트 수요곡선 자체를 움직이지 않으니까.
자, 대체주택 가격이 상승했다. 이거 대체재 가격이 상승한 거예요. 대체재 가격과 해당재 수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럼 대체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해당재 수요 증가. 이렇게. 그러면 아파트 수요 곡선 우측 이동 요인 몇 개입니까? 세 개. 답 이 번. 이렇게. 자, 이제 사 번까지 풀어봤네요. 자, 오 번 갑시다. 수요 공급에 관해서 틀린 것 그랬습니다. 자, 일 번. 수요가 증가할 때, 이거는 아직 안 배운 내용이 나왔네요. 안 배운 내용. 안 배운 내용이 하나가 포함됐네요. 나머지 이제 배운 내용도 있고 그런데. 갑시다. 수요가 증가할 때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상승폭은 크다고 그랬습니다. 이건 좀 이따 배우겠죠? 배우는데 B가 크다 기억납니까? B가 크다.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가 크다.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가 크다. 그러면 수요가 증가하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때 공급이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상승폭 크다. 오엑스 오. 자, 이 번. 소득이 십 퍼센트 증가할 때 수요가 오 퍼센트 증가하는 제한은, 제한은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일보다 크고 정상재로 분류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소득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요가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수소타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이렇게 나눈 거라겠죠? 그러면 수요량은, 수요량은 오 퍼센트가 증가했네요. 소득부터 할까요? 소득부터? 소득이 십이 증가했네. 플러스 십 퍼센트. 소득은요? 아니, 수요는요? 오 퍼센트 증가했네. 플러스 오 퍼센트. 그러면 영 점 오가 되죠. 영 점 오. 그럼 이 경우는 소득 탄력성은 영 점 오니까 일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작죠. 일보다 크고 아니라 작고. 정상재입니까? 열등재입니까? 정상재. 정상재는 맞아요. 소득이 증가했으니까 수요가 증가했다. 정상재는 맞죠? 탄력성이 틀린 거죠. 탄력성이. 탄력성이 영 점 오인데 영 점 오는 일보다 커요, 작아요? 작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이 번 틀렸습니다. 이 번 어디가 틀렸냐면 이게 틀렸어요. 크고 아니라 뭐야? 작, 작고. 이걸 영보다 크다 그러면 옳은 말이에요. 이 지문에서 이게 영보다 크다 하면 옳은 말인데 일보다 크고 그랬으니까 틀린 말이죠. 소득 탄력성이 영 점 오. 영 점 오는 일보다 커요, 작아요? 작죠. 그래서 이 번이 틀렸죠. 답은 이 번. 틀린 거 골라야겠으니까. 일단 나머지 이제 옳은 말인가 보자고요. A 부동산 수요가 오 퍼센트 증가할 때 B 부동산 수요가 십 퍼센트 증가했답니다. 재화가 두 개 나왔습니다. 재화가 두 개. 그리고 재화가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재화가 두 개 나왔으니까 대체재 아니면 보완재겠죠.
그런데 한 재화의 수요가 증가할 때, 수요가 증가할 때 다른 재화의 수요도 증가했답니다. 그럼 두 재화는 무슨 재입니까? 보완재. 보완재. 아까 봤잖아요. 보완재. 이걸, 이걸 가격으로 생각하면 이제 복잡해지는 거야. 가격으로 생각하면. 이걸 가격으로 생각해버리면 이게 이제 대체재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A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 아니라고. A 부동산 수요가 증가할 때 B 부동산 수요도 증가했다. 그럼 두 자는 무슨 관계 있습니까? 보완재 관계잖아. 피자 많이 먹고 있다. 피자. 그래서 콜라도 많이 마시고 있다. 그럼 피자하고 콜라는 무슨 관계 있다? 보완재 관계 있다. 이렇게. 그래서 삼 번 옳은 말이에요. 사 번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큰 제한은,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큰 제한은 무슨 재입니까? 정상재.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큰 재가 정상재죠. 그럼 이 말은, 이 말은 여기 길게 나왔지만 정상재는 그 말이에요. 정상재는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큰 재화가 정상재잖아요. 그럼 정상재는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가 증가해서 수요곡선 우측 이동한다. 오엑스? 오. 오. 자, 오 번. A재 가격에 대한 B재의 수요 교차 탄력성이 영보다 크면 있습니다. 그럼 A재 가격에 대한 B재 수요 교차 탄력성이 영보다 크대요. 그럼 이 두 재는 무슨 관계 있습니까? 이 두 재의 관계는 무슨 관계? 대체재. 대체재라고 해요. 두 재가 대체재. 책에 나오지 않는 문제가 나오니까 아무 생각이 없습니까? 다음 주부터는 책에 있는 내용을 다 바꿀 겁니다. 책에 있는 그대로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지. 보니까, 다른 학원도 보니까 계산문제로 갖다 주잖아요. 푸는 게 아니라 숫자만 봐서 그, 오, 이거 아무 의미가 없죠. 아무 의미가 없죠. 요 박스 문제도 있잖아요. 그럼 몇 개인가 개수만 외워. 그 무슨 공부가 됩니까? 아무 의미가 없죠. 그래서 다음 주는 이십 문제 갈 때 딱 열 문제는 전부 다 바꿀 거예요. 전부 다. 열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고, 열 문제는 책에 있는 대로 하고 전부 다 바꿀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게 다 똑같이 해보면 심지어 계산 문제까지 다 해가지고 아, 나 다 맞았다. 뭔 의미가 있냐고. 계산 문제 숫자 알아가지고 맞추는 건데. 계산 문제 답이 일 점 오다. 그러면 일 점 오 외웠어. 문제 일 점 오 나오고 언니 일 점 오 나왔네. 뭔 의미가 있냐고. 무슨 의미가. 그래서 다 맞았다고. 언니 다 맞았어? 뭔 의미가 있어. 아무 의미가 없지. 차라리 이걸 틀려야지. 틀려야지 정상인 거지. 그잖아요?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재밌겠네. 다음 주부터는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 돼. 특히 계산 문제는 다 바꿀 거고, 어, 있다를 없다로. <laughs> 증가를 감소로 다 바꾸고. 야, 큰일 났네.
아, 결혼 점수는 이제 틀렸다. 이제 민법이랑 많이 맞추자. 이렇게 하는 게 얘기예요. 예? 자, 가봐요. 오 번. A재 가격에 대한 B재 수요 격차차가 영보다 크대요. 그럼 이건 대체제야. 그럼 A하고 B가 대체제라는 소리요. A재 가격이 상승하면 B재 수요는 증가, 수요곡선 우측 이동한다. 오엑스. 그러니까 사 번하고 오 번은 약간 어렵게 낸 거라고. 사실은 사 번 지문은, 오 번 지문은. 사 번 지문은 결국 뭐예요? 정상재는 그 말이에요. 오 번 지문은 두 자가 대체제면 그 소리고. 그럼 두 자가 대체제면 A재 가격이 상승할 때 B재 수는 증가, 수요곡선 우측 이동 이렇게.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적정합니다. 이 번이. 자, 됐어요.